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오늘은 애니비책, 오래간만에 애니비책 합니다. 이게 좀 너무 바빠가지고 저 그동안 영상을 못 만들었는데요. 일전에 구독자님께서 애니메이션에서 배경 처리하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물어보셨는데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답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일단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준비된 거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없고요. 뭐 아시겠지만 이제 기존 애니메이터 분들은 안 보셔도 되죠. 배경에 관계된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해요. 배경, BG, 백그라운드죠. 용어 같은 경우는 일본 작품이나 미국 작품이랑 국내 작품이나 뭐 크게 미국이나 유럽 작품하고 아시아 쪽 작품하고 용어가 좀 틀리죠. 이거를 배경의 원리를 설명드리자면은 옛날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촬영했는지에 대해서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혹자는 뭐 굳이 뭐 그렇게 귀찮은 옛날 얘기까지 하냐 그러는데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이해가 필요할 거예요. 애니메이션의 기본적인 틀은 예전에 이런 셀 촬영기 있거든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여기에 뭐 peg bar가 이렇게 있고 bottom peg, top peg 해가지고 상top, 하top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런 데서 촬영을 했거든요. 여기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비춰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셀이 들어가고 요 밑에 배경이 움직여요. 그래가지고 뭐 보통 픽스되어 있는 경우, 화면이 픽스되어 있는 경우는 뭐 이렇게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여기서 그냥 단순 대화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한 장 깔아놓고 셀만 계속 갈아 끼워주거든요. 지금 클립 스튜디오에서 여기 저 타임라인에 이렇게 셀 깔아 놓잖아요. 이거 똑같아요. 이것도 배경은 밑에 한 장 깔려 있잖아요. 배경 같은 경우 클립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기본적인 그 룰은 똑같습니다. 그거고 여기 이렇게 배경 들어있고 뭐 작업하는 건 똑같아요. 제가 계속 보여드린 영상하고. 근데 이제 배경이 팬된다고 했을 때 차이가 있는데 컴퓨터도 마찬가지죠. 뭐 follow pan, all element pan 뭐 종류가 많아요. 이 참고서적 보면. 근데 지금은 디지털화가 된 다음부터는 지금 촬영이 디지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촬영 부분에서 디지털이 된 다음부터는 배경이 뭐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화면은 여기만 비출 겁니다. 여기는 안 비춰져요. 그러면은 만약에 얘가 이렇게 걸어간다 이거예요. 이쪽을 걸어가고 있으면 배경은 이쪽으로 빠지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배경 같은 경우는 BG pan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A, B 뭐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이 화면이 이쪽으로 뒤로 슬슬 스물스물 빼는 거죠. 뒤로. 그러면은 얘는 제자리에 걸어가고 있어도 배경 애니가 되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아이씨, 그리고 또 이거 너 다 알려나? 제가 좀 질문하신 분의 요점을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셀 촬영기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도 콘티에 보시면은 팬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데가 많아요. Follow pan, follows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보면은 인물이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카메라는 이쪽을 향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배경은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표시를 하거든요. 옛날 방식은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BG pan이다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BG pan이라고 이렇게 써줘요. 타임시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으면 BG pan이라고 써주고요. 팬 방향 지시해주고, 요즘은 그렇게 해요. 예전 같으면은 이거를 뭐 1콤마에 0. 몇몇 미리 빠진다 뭐 이걸 다 계산했는데, 지금은 거의 뭐 훌륭하신 촬영 감독님들이 많아서 안 적어주죠. 원래는 적어줘야죠. 나의 의도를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근데 뭐 요즘은 시간 관계상 뭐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안 하고요. 예전에 뭐 slow in slow out 해가지고 뭐 여기도 뭐 이렇게 표시해주고 그랬는데, 뭐 요즘은 컴퓨터에서 어느 정도는 평균값을 내주고 클릭만 해도 여기만 해도 요 그래프를 누르잖아요. 요곳에 키프레임을 누르고 여기에 이제 그래프를 눌러보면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도 이거 등속 조정이 돼요. 간단한 거는. 그래가지고 디지털이 되면서 많이 좀 이 카메라 워크 쪽으로 간략화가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하나 또 물어보신 게 아마 이거 같아요. 저는 모르겠는데요. 아, 배경이구나. 여기다 그랬구나. 예. 자, 그렇다면 인물이 서 있을 때 카메라 돌릴 땐 어떻게 하냐. 인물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보고 이런 거 많잖아요. 왜 이렇게 뒤로 보는 거. 이렇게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가는 거 많잖아요. 자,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배경을 움직여주는 거예요. 얘는 제자리에서 돌리고 배경만 슬라이딩으로 빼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이 배경만 슬라이딩으로 빼는 거예요. 이거를 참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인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연물 같은 건 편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배경만 뒤로 빼요. 그리고 얘를 돌려요. 자, 어떤 원리냐면, 자, 얘가 이 모습에 정면 모습에 있을 때 이 산, 이렇게 있는 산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측면이었을 때는 좀 더 높아져 가지고 절벽 있는 산이라고 치자고요. 그리고 여기 있을 때는 그냥 산 떨어지고 평지다 이거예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한 장에 그려줘요, 배경을. 자, 요거를 요 배경 이쪽으로 카메라가, 잠깐만, 카메라가 이쪽으로 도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은 얘가 돈다 그러면은 배경은 이쪽으로 빠져야겠네요. 멀리 있는 거니까. 자, 얘를 중심으로 카메라가 회전을 해요. 배경은 이렇게 있죠. 카메라가 회전을 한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쪽 뒷면까지 가니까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그러면은 배경은 여기서 보이던 게 여기가 보여지겠죠. 이면이. 요걸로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배경이 이렇게 깔린다고, 넓게 펴진다 그러면 요면이 보여줄 거예요, 배경은. 그러면은 여기서 그 다음 배경은 요게 그려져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짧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평선, 요게 배경이에요. 그래가지고 요 배경을 A 포즈에서 B 포즈로 돌려주고 얘는 제자리에서 애니 시키는 거죠. 그리고 카메라는 배경만 슬라이딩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쪽으로 슬라이딩이 되는 거죠. A에서 B로 슬라이딩이 되고 얘는 제자리에서 도는 애니메이션을 시키면은 얘가 도는 것처럼 보여요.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도는 것처럼 보여요. 자, 얘가 중심이니까, 자, 이 정도는 아마 염두에 두시면 될 거예요. 여기 뒷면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다 쳤을 때 배경 있고 앞에 인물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카메라가 회전을 할 때 중심이 여기서 여길 기준으로 돌리느냐 아니면 여길 기준으로 돌리냐에 따라서도 이 배경에 돌아가는 방법이 틀려지겠죠. 똑같나? 이거 여기서 돌리나 여기서 돌리나 배경 속도의 문제예요. 어쨌든 간에. 근데 만약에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애니메이션이 재밌는 게 이거예요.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줄 수 있다는 거. 인물이 여기 있을 때 카메라가 이 어떤 나무를 기점으로 돌린다 이거예요. 이 사이에 어떤 배경이 있어요 또. 그리고 이 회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또 배경이 있다 쳤을 때, 그러면은 카메라가 이쪽으로 돌게 되면 얘는 이쪽을 비추겠죠. 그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따라가요. 얘 전경에 있는 배경. 요런 경우는 요걸 기준으로 돌렸을 때, 요럴 때가 이제 일본 일이나 한국 일에서는 북이라는 걸 많이 봤을 거예요. 요게 BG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BG라고 그러죠. 예. 근데 이제 미국 일이나 유럽 일 쪽은 이런 게 이제 OLUL 아니면 여기에 셀이 여기 들어가 있다 이거예요. 셀이 여기 있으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OL이 되죠. OL. 셀이 여기 있으면 OL, UL이 되는 거고. 뭐 요거는 용어적인 문제니까 이게 그러니까 일본 일, 중국 일, 뭐 우리나라 일 이런 거는 그냥 book 1, 2, BG book 1, 2로 해서 편하죠. 카메라 워크 돌린 거 이래요. 제가 나중 다음 영상의 계획에는 클립에서 카메라 쓰는 테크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때 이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컴퓨터가 좀 받쳐줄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무거워요. 카메라까지 쓰게 되면은. 그래서 지금 그리고 이제 배경 속도 같은 경우 또 하면은 좀 말이 좀 중구난방인데 이해해 주세요. 너무 오래간만에 녹화를 떠가지고. 자, 계속 차로 가죠. 차. 예. 여기서 차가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붕붕붕 하면서 달리고 있어요. 자, 도로가 배경으로 빠지겠죠. 도로가 빠집니다. 무지 빨리 가겠죠. 그러면 얘 도로를 미국일 기준으로 하면 얘가 BG로, 아니야, BG 슬라이, BG? 얘를 BG로 가도 되고 뭐 상황에 따라 틀리니까 OL, UL로 가죠. OL, UL로. 도로, 빨리 가는 도로. 빨리 가죠. 얘는 속도 차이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성냥개피가 이런 성냥개피가 이런 먼 거리에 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먼 거리에 이렇게 성냥개피가 있으면은 이게 중심은 정확하게는 이 위치가 되죠. 이게 중심이 되죠. 그죠? 근데 이게 속도도 마찬가지예요. 거리에 F는 MA인가? <laughs> 뭐 어쨌든 그 물리학 법칙하고 좀 비슷하게 먹혀요. 애니메이션에서도. 여기서 중심이, 근데 우리가 보통 가운데면 여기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 속도 같은 경우도 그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상식이 아니라 그 느낌이라고 알 수 있는 속도보다도 현저하게 늦습니다. 멀리 있는 것이. 그래서 이런 경우 뭐 이렇게 저 차 산이 있고 산이 여기 먼저 이제 스카이가 있죠. 하늘이 보이고 그 다음에 산이 보이고 이게 다 이제 이 별도 셀로 나눠줘요. 배경에서는. 그런 다음에 속도를 틀리게 가는 거죠. 하늘 같은 경우는 엄청 거의 안 움직이듯이 움직여요. 아주 진짜 미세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뭐 거리에 따라 틀린데 느낌에 따라 틀린데 거의 속도가 2배, 3배 정도 빠르죠. 얘 같은 경우 말도 못하게 빠르고요. 여기 뭐 중간에 광장 같은 거 주고 평원 같은 거 주고 싶다 그러면 얘 하나 또 OLUL로 깔아주면 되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얘보다 속도가 요 정도 거리면 얘는 더 빨라야죠. 이 정도. 얘 같은 경우는 뭐 1콤마당 1mm당 움직이는 얘 앞에 도로 같은 경우는 뭐 보통 40mm였나? 초에? 아, 콤마에 40mm 뺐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은. 요즘 거의 촬영 감독님한테 맡겨가지고 화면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솔직히. 이런 식으로 해서 별도의 레이어로 나눠놔요. 별도 레이어로. 그래야 이제 이거를 움직임 시킬 때 이 막힌 부분 있잖아요. 이 빈 공간까지 다 그려줘가지고 빈틈이 없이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지만 되고, 촬영하다 보면은 촬영이란다. 이 필름 보다 보면 이런데 뭐 픽셀 같은데 구멍 빵꾸 뚫린다 그러는데, 그런 경우도 저 촬영하게서 필름 보면은 저 뭐랄까 좀 빛이 나요. 그 부분은 이제 수정이 나오죠. 칼라 수정 빵꾸 났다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보세요. 이런 경우는 확대해 보면 빵꾸가 안 나는데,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아니구나. 단축키를 제가 바꿨는데, 여기다 이렇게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빵꾸가 날 때가 있어요. 잠깐 픽셀의 차이로. 근데 좀 더 그림이 복잡해지면 많이 납니다. 이런 경우 촬영하게 되면 여기가 촬영본을 보면은 하얀색에 빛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거 빵꾸 났다 그러는데 이걸 다 메꿔줘요. 일일이 찾아가지고 retake 나오면. 만만한 작업은 아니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 G펜 같은 경우도 곱하기 모드 안 쓰고 가끔 표준 모드 쓰는 게 빵꾸 날 때 떼어주려고 표준 모드에 anti-aliasing 끄고 그냥 한 번에 고쳐버리거든요. 돈칼라에서 빵꾸 난 거 막 메꾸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별도 레이어에 그려가지고 이걸 꽉 채워줍니다. 배경을. 그래야 이제 튀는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배경에 대해서 뭘 또 설명드릴까? 이렇게 레이어를 나눠 놓으면은 좋은 게 각각 레이어별로 블러를 줄 수가 있어요. 블러를 주는 게 뭐냐? 이렇게 뿌얘지잖아요. 그럼 원거리에 있는 거는 원거리처럼 보이죠. 이거 보세요. 이게 만약에 원거리다 칠게요. 자, 얘를 블러를 주면은, 자, 이리 보세요. 좀 원거리 같아 보이나요? 이게 차인가? 아, 이게 차네요. 그러면 여기다 제가 차를 따로 칠할게요. 이런 식으로 블러를 주면은 왠지 좀 그런 거 같아 보이죠.
너무 많이 줬어요, 블러를. 예. 블러 값을 미리 보기 되니까 6 정도 주자. 이것만 봐도 약간 거리가 있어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블러 값을 많이 주면 줄수록 원거리처럼 포커스 아웃이 되니까, 포커스 아웃 느낌 나니까 그렇게도 주거든요. 뭐 어쨌든 좀 머리를 많이 써요. 그리고 뭐 예전에 라스트 뱀파이어 블러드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완전 디지털이 된 작품이 아니고 배경도 3D가 아니에요. 그런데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이런 벽이 있는, 근데 얘가 카메라는 다른 색으로 가자. 요런 식으로 해서 옆으로 팬이 돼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 가운데 벽 있잖아요. 이 벽. 이 벽이 파란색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있다가 카메라가 여기에 있을 때는 벽이 이렇게 보이겠죠. 그죠? 좀 기왕이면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좀 맞춰서 그려야죠. 그죠? 여기 있을 때는 이렇게 보이겠죠. 그러다가 카메라가 이쪽을 비치게 되면은 이 벽이 이렇게 보이겠죠. 예. 요렇게 되는데 이걸 셀로 했어요. 종이로 했어요. 종이로. 2D로 했어요. 2D로. 그러면 요 중간에 있을 때는 물론 요 벽만 보이겠죠? 예, 아마 제가 예상컨대 이 레이어 따로 그리고 이 레이어, 이 벽면 레이어를 전부 따로 그린 다음에 이 변형 기능을 이용했을 것 같아요. 클립에서. 그러면 가능하겠더라고요. 어느 정도 일정한 각도로 이렇게 각도에서 애니메이션이 되거든요. 물론 촬영은 애프터 이펙트로 했기 때문에 애프터 이펙트는 이게 기본적으로 돼요. 저도 좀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까먹었는데 안 쓴 지 벌써 한 10여 년 가까이 돼가지고 이게 돼요. 뭐 요런 식으로라도 머리들 많이 쓰죠. 근데 지금은 언리얼 엔진을 많이 쓴다 그러더라고요. 중국 작품 같은 경우. 그래서 진혼가 같은 경우는 거의 배경을 아예 안 그렸어요. 다 all 3D예요. All 3D. 근데 all 3D 느낌이 안 납니다. 배경 뭐 애니비책에서 이 정도로 설명드렸는데 아마 어려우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이해가 가지 않으실까 싶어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움직이는 게 카메라 무빙이 아니라 이 애니메이션은 셀의 개념으로 종이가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아무리 컴퓨터라 그래도 3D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3D로 배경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3D는 여러 가지 공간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clears throat> 나무들이 있고 그러면 3D 같은 경우는 카메라 대고 움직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배경을 맞춰가지고. 근데 2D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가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이 배경 그림 자체를 움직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좀 머리를 많이 써야 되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도 이거 별도 OLUL로 다 띄어야죠. 이거 북 처리해야죠. 북 소위 말하는. 그래가지고 카메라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나무가 이렇게, 이게 나무라고 쳤을 때요. 나무 두 개가 있으면은 카메라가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얘가 뒤로 빠지는 게 어떻게 되겠어요? 요걸 확대하면서 뒤로 슬라이딩으로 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심한 경우 제가 본 것 중에 인물이 이렇게 서 있고, 하나 더 하자. 자, 제가 본 것 중에 진짜 심한 거는요, 인물이 이렇게 딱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고 얘가 뒤통수를 보고 있다가 옆으로 딱 돌아요. 근데 이 앞이 나무 숲이에요. 여기가 나무 숲인데 앞에도 큰 나무가 있고, 이게 레이어 8개인가 끊더라고요. 8개인가 끊어가지고 얘 슬라이딩, 얘 슬라이딩 뭐 이거 다 빼더라고요. 근데 이걸 클립으로 하더라니까요. 가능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좀 시스템이 버벅대는데 이 머리를 많이 쓰다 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슬라이딩 트럭 아웃 되면서 슬라이딩 빠지는 거는 truck in이나 아웃이나 뭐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애니비책에서 뭐 이제는 조금씩 좀 올릴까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좀 올해까지는 이러저러해서 바쁘지 않을까 싶은데 하여튼간 질문에 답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좀 더 자세히 물어봐 주세요. 그럼 제가 아는 한도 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끝!